안녕하세요. 탐험가승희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드디어 고가 마스터를 땄습니다. 다들 쉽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정말 어려웠거든요. 저는 two finger라 S자 드리프트도 잘 안되고 스피드 랭킹전도 안 하는데 타임 어택 하려고 흑기사 구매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 너무 기쁘고요. 제가 어떻게 땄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고고싱! 가나요? 가나요? 아, 안 갔네요. 신기록인데. 침착하게 돌아주고 이건 진짜로 할 수 있다. 제발. <laughs> 실화? 영사 실화? 이게 뭐야? 침착해, 침착해. 흑기산 뭐든지 할 수 있어. 아, 왜 여기서 안 끊기지 이게? 이게 너무 안 끊겨요. 제 손이 문제겠지? 잘 돌고 잘 못 돌고. 와, 여기 안 끊기는 거 진짜 오바스. 와, 가위손 모십니다. 가위손 모셔요.
몇 초야? <gasps> 와, 대박! 와, 드디어! 와, 진짜 대박! 와, 진짜 대박이에요. 여러분들, 저 드디어 드디어 45초 이상을 벗어나고 44초로 들어왔습니다. 드디어 고가 마스터 땄습니다. 와, 진짜 고생 많았다. 이거 진짜 몇 번을 진짜 고가를 했냐. 나 이제 진짜 고가 안 할 거야. 절대 안 할 거야. 네버, 네버. 이젠 제접해서 타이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느낌표 떠있는 거 봐. 대박. 와, 저 고가 마스터 받습니다. 드디어. 와, 고가 마스터 바로 달아주고. 여러분들, 저 고가 마스터예요. 진짜 지금 너무 행복하고요. 저는 고가 마스터를 땄으니까 이젠 당분간은 고가는 쳐다도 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젠 노르테유 베테랑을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꼭 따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안녕!